데살로니가 후서 3장 1절에서 18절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데살로니가 후서 마지막 부분, 편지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제가 늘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려면 생각이 바뀌어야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이 마음은 마인드라고 그랬어요. 감정이라기보다는 생각, 가치관, 마인드를 새롭게 변화시켜야 돼요. 어떻게? 예수님처럼. 예수님 닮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만 우리 신앙생활이 새로워지고 우리 신앙생활이 새로워져야 우리의 삶이 변하겠죠. 그러니까 바르게 신앙생활을 하려면 이렇게 생각, 가치관이 변해야 돼요.
사람은 생각하는 것에 따라서 말하고 행동할 거잖아요. 내 생각과 가치관이 변하지 않으면 본질을 바꿔야죠. 우물에서 악취가 나는 썩은 물이 나와요. 그렇다고 해서 그 우물을 좋은 물 나올 수 있도록 향기 나는 걸 뿌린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잖아요. 그 물을 고치려고 할 게 아니라 우물을 본질적으로 뿌리를 뽑아가지고 제대로 고쳐야 계속해서 깨끗한 물이 나오겠죠. 우리의 말과 행동, 그 본질은 생각이거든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생각에 따라 아무리 겉으로 말을 예쁘게 하려고 하고 행동을 착한 것처럼 하려고 포장해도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이게 변할 수가 없어요. 우물을 바꿔야 거기서 나오는 물을, 깨끗한 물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생각을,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면서, 그래서 매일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성경 공부하고 예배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을 바꾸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이 생각과 가치관은 결국 어떤 것이 값진 것이냐, 어떻게 사는 것이, 어떤 삶이 위대한 것이냐, 거룩하고 경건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하고 아름다운 것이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늘 우리 같은 영적인 난장이들은 사도 바울과 같은 영적인 거인들에게서 벤치마킹, 아, 저렇게 신앙생활하는 거구나 하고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세상의 영향을 안 받을 수 없잖아요. 늘 세상의 소리를 듣고 눈으로 보고 겪으면서 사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하려면 어떤 것이 옳은 것이고 어떤 것이 위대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인지 그 생각들이 변해야 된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는 3장 1절 같은 것들이 데살로니가 교회 이런 게 정말 위대하다고 보이거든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기본적인 양육도 제대로 받지 못한 정말 영적으로 보면 미성숙한 그러한 초신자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1절 보세요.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기도를 부탁하잖아요. 바울의 선교사들은요, 당시에 정말 최고 하나님의 사람들 아닐까요? 그 시대에 가장 탁월한 바울을 통해서 죽은 자가 일어나고요. 정말 엄청난 교회들이 세워지고요. 하나님의 옥문이 지진이 일어나서 열리고요. 네. 이때 이미 바울은 20여 년간 사역을 한 베테랑 선교사예요. 영적 거인이에요. 그런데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이제 신앙생활 한 지 1년도 안 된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부탁하잖아요. 우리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지 너희가 뭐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대한 성도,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기도가 중요하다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틈만 나면 기도를 하면서 기도를 부탁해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니들이 뭐 기도를 하면 얼마나 하겠니? 이런 식으로 교만할 수도 있잖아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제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에게도 기도해달라고 부탁하고 또 그렇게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그런데 기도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뭘까요? 기도하는 자세와 태도와 습관, 이거 중요해요. 열심히, 간절하게, 성령 안에서 무시로 깨어서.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뭐냐면 기도의 내용이에요. 좋은 바른 성경적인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내용으로 간절하고 열심히 쉼없이 기도해야지, 계속해서 그 내용이 잘못되면 하나님 괴롭히는 거예요. 그죠? 기도가 죄 짓는 도구가 될 수 있어요. 설교가 죄 짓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설교를 통해서 목사의 어떤 세상적인 욕망을 추구하고 성도들을 세뇌시켜가지고 이렇게 죄 지을 수 있잖아요. 설교가. 기도도 그래요. 기도를 통해서 자신의 거짓된 확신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나님한테 막 들이대면서 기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교만하고 다른 사람들 무시하면서 상식적이지도 못하고 성경적이지도 못한 그렇게 자기 스스로를 변질시킨다고 할까요? 이런 죄를 짓는 도구가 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기도가. 그래서 바른 내용이어야 돼요. 바른 내용. 기도에 있어서는 이 두 가지가 중요해요. 바른 내용으로 열심히 쉬지 말고 성령 안에서 무시로 깨어서 이렇게. 그럼 바울이 뭘 기도를 부탁하는지 보세요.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주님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에서처럼 퍼져나가서 영광스럽게 되기를. 우리가 기도 부탁해야 될 게 뭘까요? 이거예요. 이게 첫 번째예요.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 믿게 해달라고.
우리 직장 동료들이 예수님 믿고 주님의 말씀이 퍼져나가게 해달라고. 그래서 영광스럽게 그들에게서 믿어지고 받아들여지고 그렇게 예수님 안에서 변화되게 해달라고. 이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우리 선교사들을 건져달라고. 데살로니가에서도 불량한 사람들 동원해서 유대 회당 사람들 뭐 저는 당연하다고 봅니다. 그 사람들이 특별히 악해서가 아니라 영적으로 무지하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 우면동 교회에 우리가 이렇게 행복하게 뭐 형제 자매들보다도 같은 교회 다니는 우리 식구들이 더 가까워요. 매일 만나고 매주 만나고. 저희 누이들 1년에 몇 번 못 만나요. 그죠? 형제지만. 그런데 우리 교우들은 매주 봐요. 그렇게 해서 함께 선교하고 구제하고 예배하고 아이들 같이 주일학교하고 어떤 친척과 어떤 형제들보다 더 가깝고 더 친밀해져요. 그런데 그렇게 행복하게 신앙생활 하다가 갑자기 어떤 팀들이 와가지고 예배하고 뭐 제가 모를 수도 있어. 실수하고 설교를 한 3주 시켰는데 여기서 빠져나가가지고 우리 교우들 유혹해서 데리고 나가서 새로 뭘 하나 차리는 이단이 있다고 해보세요. 남아있는 우리 교우들이 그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겠어요? 정말 마음 불편하겠죠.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회당 사람들이 볼 때는 바울의 선교팀이 이런 거예요. 회당에서 잘 예배드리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바울이라는 놈이 와가지고 또 뭐 우리 회당장이 잘 모르고 그때는 긴가민가 하니까 3주 동안 회당에서 안식일마다 설교를 시켰는데 그 이후로 회당이 둘로 쫙 갈라졌잖아요. 그래가지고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에서 교회가 생기고 회당 다니던 사람들을, 그러면 한 집안 안에서도 분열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고 이제 서로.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회당 사람들이 바울의 선교사들을 불량한 사람들, 뭐 조폭 깡패들 동원해가지고 죽이겠다고 이런 식으로 박해할 수밖에 없잖아요. 모르고 영적으로 무지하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이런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가? 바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한 것처럼 자기들이 하는 걸 모릅니다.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말아달라고. 십자가의 강도가 오른편 강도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고 왼편 강도가 천국 갔을 수도 있어요. 성경은 한쪽이라고 그랬지 오른쪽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어느 구절에서도. 뭐 어쨌든 십자가의 한 강도가 둘 다 처음에 예수님 막 욕하고 조롱했거든요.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면 우리도 건지고 너도 좀 여기서 내려가라고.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 상에서의 모습을 보고 한 강도가 회심한 거잖아요. 마음을 바꿨어요. 낙원에 이를 때 예수님과 함께 오늘 너 나랑 같이 갈 거다. 구원 받잖아요. 어떤 모습을 보고? 예수님의 그 기도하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 상에서 모습을 보고 변한 거잖아요. 거기에 결정적인 것이 저는 그 기도라고 봐요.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으라고. 자기들이 하는 걸 모른다고. 이 예수님의 자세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졌다면 히틀러가 600만 명 죽일 때 목사들이 그렇게 동조하지 않았겠죠. 그리스도인들이. 이게 너무나 지금 이스라엘 선교에 있어서 큰 역사적인 걸림돌이에요. 유대인들에게 예수 믿으라고 전하기만 하면 히틀러의 이름이 나와요. 그들이 볼 때 히틀러는 기독교인이거든요. 독일 사람들, 유럽 사람들. 그래서예요. 그들이 부당하고 악해요. 그러나 부당하고 악하기 때문에 원수를 보복하고 히틀러처럼 죽이고 이런 구절은 성경 어디에도 없어요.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박해하는 사람들도 우리가 그들이 우리처럼 미워할 거야, 악하게 보복할 거야 라고 기대하고 있는데 우리는 선으로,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갚으니까 마음에 갈등이 생기고 성령님께서 그렇게 역사하면서 예수 믿어야겠다 라는 마음으로 변화될 때까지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이 두 가지 기도 부탁한 거예요. 주님의 말씀이 퍼져나가기를, 그리고 우리 선교사들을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져주시기를. 우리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이 두 가지 기도해야 되는 거죠. 주님의 말씀이 퍼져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우리 선교사들을 붙들어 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큰 성령의 확신과 권능으로 복음을 하나님이 친히 함께 전파해 주셔야죠. 이 두 가지. 우리 교회는 보내는 선교사로서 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 복음이 잘 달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고 물질로 후원하고 몸으로 같이 가서 봉사하고 또 선교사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필요들을, 재정적인 필요들을 공급하고 후원하고 함께 가야죠. 3절이요. 주님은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네, 2절 끝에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그렇죠. 우리가 지금 보고 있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전파될 수 있도록 힘써야겠죠. 주님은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이것이 또 바울의 선교팀의 늘 기도하는 기도 제목이겠죠. 그 다음 4절, 너에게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우리가 명한 것, 이 명한 것을 계속 반복하고 있죠. 6절에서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명하고 명하고. 그게 뭐예요? 행하라고 말했던 명한 것. 그것이 아타크토스예요. 게으른 것. 주 안에서 6절이요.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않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이 떠나라는 것은 그냥 교회에서 쫓아내라는 게 아니에요. 그 형제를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다른 성도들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하도록 거리를 두라는 거지. 형제들이에요, 형제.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예요. 형제 아니야. 그 사람은 크리스찬도 아니야. 이렇게 비난하면서 힘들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잘못된 행동, 지금 게으르게 행하고 다른 후원자들이나 친척들이나 가족들에게 민폐 끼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하지만 형제예요. 형제에게서 떠나라, 이 말은 본받지 마라. 영향을 다른 성도들에게 그리고 교회에게 미치지 못하도록 그렇게 절제시키고 멀리 떨어져 있어야지 그거 본받고 따라가지 마라. 이런 의미로 떠나라지 끊어내라는 거 아니에요? 말씀드렸지만 로마 제국은 육체 노동을 경시하는 조선시대의 양반 같은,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다른 사람들이 힘들게 수고하고 땀 흘리고 일하고 이러한 것들을 이렇게 기대어서 기생충처럼 살아가는 사람, 이러한 로마 시민들이 너무나 많았다고 그래요. 조선시대 양반들 중에 그런 사람들 너무 많았잖아요. 한량들. 그럼 결국 다른 사람들이 일하고 수고한 것에 기대어서 그냥 기생충처럼 살아가는. 근데 이게 오랫동안 로마 제국이 뭐 하루 이틀에 생긴 게 아니잖아요. 이런 가치관이. 오랫동안 생긴 가치관이에요. 그것을 예수님이 바꿔놓잖아요. 그리스도인들은 뭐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육체 노동을 천대하거나 노동을 천시할 수가 없어요. 왜? 예수님이 육체 노동자였어요. 목수. 그 힘든 육체 노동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시대의 목수는 저 밑바닥에 있는 직업이에요. 좋은 직업 아니에요. 지금은 전문 기술자이고 돈도 많이 버는 그러한 기술자이지만 예수님 시대의 목수는 아주 천하디 천한 직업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목수였어요. 바울 텐트 메이커였어요. 가죽으로 장막을 만드는 그러한 본을 보인 거예요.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그렇게 규모 없이 행하지 않지 않았냐? 아타크토스 하지 않지 않았느냐? 누구에게든지 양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데살로니가에 갔을 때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에 기숙했어요. 근데 야손에게 값을 지불하고 밥 먹은 거예요. 값을 지불하고 먹고 자고 행한 거예요. 하숙비 지불한 거예요. 네. 오직 수고하고 애써서 주야.
낮 시간에만 일하지 않고 밤에도 일을 했어요. 야간 노동 한 거죠. 억척스럽게 일하면서 대충대충 하지 않은 거죠. 주야로 했다는 거는. 그렇게 열심히. 대부분의 로마 제국의 헬라 철학자들은 무의도시 기생충들이에요. 바울의 선교팀도 그 중에 하나인 줄 알았어요. 가는 새로운 도시에서 복음을 전할 때마다. 헬라 철학자들 중에 한 분파인가 보다. 말로 막 사람들 가르치니까요. 근데 우리는 아니다. 다른 헬라 철학자들과 다르다. 말로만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는 돈벌이 수단으로 너희들에게 우리의 지식을 가르치러 온 철학자들이 아니다. 너희들의 생명을, 영생을 얻게 하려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온 예수님의 제자다. 그래서 친히 성실히 일하는. 제가 양창원 선교사를 귀하게 여기는 것은 어느 날 제가 전화해 봤더니 무슨 의정부 쪽에서 아파트 짓는 공사 현장에 있더라고요. 한국의 안식년에 나와가지고 공사 현장에 있어요. 그럼 너 왜 거기서 뭐 하고 있냐고. 목사님, 돈 벌고 있어요. 교회 얘기하지. 돈 필요하면. 선교사가 좀 쉬어야지, 안식년에 나왔으면. 아유, 다른 선교사님들도 후원해야 되고 교회 할 돈 쓸 일도 많은데 괜찮아요. 그래서 안식년 나와가지고 선교사가 아파트 짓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 선교사가 계속해서 베트남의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 계속 지금까지 케어하고, 어떻게 가난한 사람들, 그러니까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과 더불어서 영의 양식과 더불어서 가난한 성도들과 가난한 백성들에 대한 육의 양식을 공급해야 하잖아요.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려는. 그래서 저는 네가 진짜 선교사다. 그런 마인드가 교회마다 다니면서 돈 달라고 이렇게 하는 선교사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우리 교회 선교사님들은 돈 달라는 선교사가 없어요. 단 한 번도 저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제가 물어봐야 그때서 대답해요. 그래서 어쨌든지 기도하면서 그렇게 복음 전하려고 선교하려고 해요. 얘기하라고 담임 목사한테 돈 필요하면 얘기를 안 해요. 목사님, 우리가 평신도였으면 그냥 열심히 우리가 돈 벌어서 돈 헌금하면서 교회 섬겼을 거잖아요. 선교사고 목회자 되었다고 그래서 당연히 받아야 되는 것처럼 그런 생각은 안 하는 거죠. 귀해요. 귀해요. 네, 사랑하는 자매 형제 여러분, 지금 세상에서 그냥 말 잘하고 뭐 강의하고 다니면서 입으로는 떠들지만 육체 노동을 천대하고 일하기 싫어하면서 폐를 끼치는 목회자들, 선교사들도 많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주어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라. 성도들은 목사를 본받아야 돼요. 근데 목사님 보니까 좋은 옷 입고 좋은 비싼 거 먹고 좋은 집, 좋은 차, 본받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선배 목사님들한테 대놓고 말해요. 이제 저도 점점 선배자가 돼가잖아요. 50대 중반이니까. 우리들 본받지 마라. 선배들 보면서 가슴 뜨거웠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올 1년 동안. 근데 SNS 같은 거 읽을 때 우리 부교역자들, 전도사들, 젊은 우리 후배 목회자들, 그들의 고백을 보면서 정말 눈물 흘리면서 기도한 적 저 너무 많아요. 후배들의 글들을 보면 심장이 울렁거려요. 뜨거워요. 그리고 회개가 되고 반성이 돼요. 그런데 선배 목사님들의 글을 보면 맨날 지자랑밖에 없어요. 전혀 감동이 없어요. 이미 거들먹거리는 뭔가 어느 분야에서 대가가 된 것처럼 교만해지는. 뭘 보고 배워요? 그래서 저는 선배 목사님들한테 대놓고 말해요. 난 선배들한테서 배울 게 없다고. 그런데 후배들한테 배운다고. 후배들이 내 멘토라고. 젊은 사역자들이 이렇게 힘든 줄 알면서도 신학교 가고 그렇게 사명 감당하려고 몸부림치는 우리 젊은 후배들이 내 가슴을 울렁거리게 만든다고. 그들에게서 배운다고. 본이 되게 살아야 하잖아요. 권리가 없는 거 아니지만 너희에게 본을 주어서 본받아 살게 하려고 이렇게 했는데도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지난 주일에 설교한 것처럼 아타크토이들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 편지로도 해결이 안 돼가지고 지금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도 또 다루고 있잖아요. 똑같은 주제를. 게으르지 마라. 그렇게 해서 다른 성도들에게 영향을 미치려고 하는 사람들을 멀리 떠나게 해라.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해라. 그리스도인은 절대로 게을러서는 안 된다. 우리가 들은즉 너희에게 규모 없이 아타크토이 하는, 도무지 일은 하지 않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입으로만 떠들고 다니는 형제 자매들이 있다는데 조용히 자기 일을 하면서 자기가 수고한 것으로 먹을 수 있도록 해라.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마라. 이런 때 많죠.
우리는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갚았는데 그걸 당연하게 여겨요. 악한 사람들이. 그래 낙심이 돼요. 선을 행할 때. 근데 낙심하지 마라. 계속 반복하다 보면 때가 이르면 열매를 거둔다. 한두 번 한다고 그래서 사람이 변하나요? 안 변하죠. 하지만 계속해서 이 편지에 한 우리말을 순종하지 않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하지만 원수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님께서 너희에게 평강 주시고 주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친필 사인해서 가짜 편지로 위조 편지로 교회를 어렵지 못하도록 사인을 17절에 했고요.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하면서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찬찬히 읽어보면서 데살로니가 전후서의 말씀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변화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고 순종하기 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교훈대로 세상의 생각과 가치관을 변화시켜서 조선 말 대한제국의 그 한심했던 세계에서 가장 가난했던 나라가 기독교 정신 그리고 그 썩어빠진 유교의 양반 정신들을 깨뜨리고 기독교적인 성경적인 윤리를 또 직업윤리와 노동윤리들을 적용하고 순종하면서 이렇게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산업화와 민주화를 동시에 이뤄낸 2차 대전 이후에 유일한 신생국가인 대한민국. 그러나 이제 경제가 번성하고 번영하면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교육과 또 신앙으로서 이 땅의 역사의 희망을 밝혔던 한국 교회가, 목회자들이, 선교사들이 이제 오히려 세상에 손가락질을 받는, 그래서 교회의 도덕적 힘이 오히려 전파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조롱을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존귀하신 주님, 다시 회개하고 교회가 교회답게 성경적 세계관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며 건실한 가정과 건실한 교회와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